오늘의 큐티 묵상. 본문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의 찬양과 경배가 담겨 있습니다. 이 모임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이 공동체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삶의 깊은 곳까지 개입하셔서 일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고백하고 찬양하며 이 동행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찬양입니다. 이 모임은 여호와의 존귀와 영화로우심과 의로우신 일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이 은혜요, 자비라고 노래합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안위와 소원을 위한 기도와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 때부터 당신의 백성을 위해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예배인 겁니다. 이런 예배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감사와 찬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먹이시고 그들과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특별히 이 양식을 먹고 이 언약 안에 사는 자들에게 당신의 진실과 정의와 법도를 깨닫게 하셔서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주의 백성이요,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근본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를 알고 이해하는 것은 이 세상의 이치를 알고 깨닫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자연스레 여호와를 경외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단순한 예배 행위를 말함이 아닙니다. 그의 법도와 율례를 배우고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알아가고 친밀해지는 겁니다. 이 진리 안에서 영으로 드려지는 예배와 찬양이 당신의 예배와 삶이 되어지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 삶이 바로 임재와 동행의 삶이랍니다. 그런 분들의 모임이 본문과 같은 예배 공동체랍니다. 그 공동체는 어디에 있는 것 아니고 당신부터 시작되어 만들어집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삶을 계속 사시길 바랍니다.